네.
본인을 저렇게 소개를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서울대 정치학과 졸업, 학사, 석사.
아니. 네.
그러면서 김용이 내한테 주장하는 건 이번에 새롭게 서울대 총장이 되신 분이 본인의 동기다.
음. 네. 네.
정치학과 그 뭐 자랑할 만하지, 자기 동기가.
그 옛날, 옛날 말로 하면 대사원인데, 대제학이죠, 대제학.
아이, 그렇죠.
대제학, 대제학.
대제학이에요, 대제학. 그런데 그 대제학 했던 인간들이 다 간신의 반열에 있거나 아니면 찍소리 못하고 녹봉이나 축냈다라는 기록에 남아있을지도 모르는 이 상황이 되는 건 참 안타까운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뭐. 그래도, 그래도 동문수학한 친구가 그래도 서울대 총장님 되셨으니까 제가 앞으로 품행을 방정하게 하고 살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친구의 명예에 누가 되지 않도록 네, 새삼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되면 안 되니까. 자리만 차지하고 녹봉만 축내면 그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이냐라고 한탄하는 친구가 있다면, 사실은 전 동문수학을 했지만은 누군지 얼굴도 몰라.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서로 친한 친구냐 안 친한 친구냐에 따라서 반응이,
그 친구, 그 친구는 아마 저를 잘 모른다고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다 잘 모르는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야, 그 친구 내가 같이 공부했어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나도 모르는데, 야, 그 친구가 자리를 차지하면 지 역할을 못하면 그건 더 쪽팔리는 일 아니냐.
어. 그렇죠. 음. 네.
어디 가서 우리 안다는 소리는 속으로만 알고 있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뭐 잘못했다는 건 아니에요.
잘못, 잘못했습니다. 네.
뭐 우리가 같은 시대를 사는 사람으로서의 창피함과 책임감을 가지는 거죠.
네.
미국 스탠포드 후버 연구소에서 객원 연구를 있을 때 나는 저기 보스턴에서 공부를 마치고 나는 한국에 와 있고, 그쯤 되죠.
네. 네.
본인이 이천 년대니까 나는 벌써 천구백구십사 년에 하버드에서 박사를 받고 졸업을 해서 한국에 왔기 때문에.
맞습니다. 이천 년, 이천일 년에. 네. 음.
그렇지만 그 이후에 조선일보 사회부 정치부 기자를 하고 월간조선 편집장을 했는데, 그 조선일보 사회부 정치부 기자를 할 땐가 월간조선 편집장을 하기 전에 그때 김용이 내한테 김정일의 심리분석 혹시 내한테 물어봤다는 거 기억하시죠?
네. 네. 그때 굉장히 긴 기사를 썼죠? 그때는.
김정일이 핵무기를 만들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신상옥
예, 예. 감독, 영화 감독.
네.
감독하고 그 누구의 또 최연희 그 사람 이 자료를 가져다 주면서, 아니 당신이 제대로 된 심리학자라면 이것만 딱 보고도, 그리고 그때 내가 분석했던 핵심 자료는 김정일의 연설문이었어요.
최연희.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 연설문을 딱 들이대면서 이런 연설을 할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 어떤 난관을 극복하고라도 핵무기를 만들 것이냐, 아니면 핵무기 만드는 걸 포기할 것이냐.
음. 음.
그거에 대한 답을 주시오 라고 저한테 와서
그, 그러니까 그때가 이천 년 그 무렵이니까 한 이십 년 후에 이 벌어질 일을 황 교수님께서 아주 정확하게 예측을 하신 거죠.
가 됐죠.
실험하고 저 아이씨비엠 쏜 건 최초로 확인 건 이천십팔 년 가을이었죠.
이천십팔 년 거
그렇죠, 그렇죠. 완성한 건, 핵무기를 완성한 거는, 미사일을 완성한 건, 그건 이천이 년 무렵이었죠.
핵무기를 완성한 거 이천이 년.
네. 황 교수님이,
그러니까 무려 그러면 십오 년 내지 이십 년 후 거를 내가 그 사람의 연설문을 보고 예측을 했잖아요. 이 사람은 무슨 짓을 했더라도 핵무기를 개발할 거고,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핵무기만 개발하기만 하면 북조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는 다 해결이 된다 라는 그 일념으로 지금 이 핵무기 개발에 매달리고 있다.
음, 네. 맞습니다.
그게 그때 핵심이었거든요.
맞습니다. 그때 그렇게 결론을 내리셨죠. 그 정확한 분석입니다.
예.
네.
그런, 그렇게 하면서 나라여금 이 박근혜의 심리 분석을 하게 만든 원흉이라고 할 수 있고, 그렇지만 뭐 어쨌든 내 인생을 꼬이게 만드는데, 처음에는 참 국가 이익과 국가의 운명을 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천기를 너무 누설하면 인생이 어떻게 꼬인다라는 거를 본인이 옆에서 지켜봤죠, 그죠?
음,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우리 사회가 중요한 그 황 박사님이 그때 얘기했던 뭐, 저 뭐 생식기만 여성이다라는 게 그 말에 자꾸 매달려서 그런 거지. 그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후보였죠, 정확하게는.
그렇죠.
대통령 후보는 여성성으로 승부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말을 이렇게 감성적이고 적확한 용어를 썼는데 그게 뭐 인격모독이라는 식으로 악, 악다구니처럼 달려드니까 그 참 해석을 할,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한 거죠.
후보였죠. 예. 했으니까 진짜. 그러니까 설명을 하면 할수록 내가 더 추잡한 인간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정확하게 그분이 실제로 나중에 탄핵까지 받고 청와대를 쫓아낼 때도 나로서는 저거는 뭐 누가 누구를 원망하리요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문재인 대통령이 되고 나도 저분도 또 똑같이 뭐 어떤 방식으로든지 간에 대한민국 사람들의 마음에 의해서 어떤 방식으로든지 당하게 될 거고, 그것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 그것이 생생하게 나타난 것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가 대통령으로 모시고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는 생생히 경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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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정파적 이해에 바탕에서 말할 때는 뭐 겁을 낼 필요가 없는데 진실을 얘기할 때는 좀 두려워해야 되는 거죠. 방어해 줄 사람이 없으니까.
네, 뭐 그렇지만은 어, 진실을 이야기를 하고 또 그걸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움직인다라는 것까지 뭐 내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생생하게 체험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는 비가 오면 비를 맞고 바람이 불면 바람을 맞고 뭐 그렇게 살아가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다고 내가 백이숙제가 돼가지고 어디 숨어서 살 수는 없는 거고.
제가 이천 년 뭐 그 무렵에 이제 박근혜 그, 그 의원 인터뷰를 하고서 쭉 쓰면서 최태민 얘기도 질문하고 뭐 막 싸우다시피 하고 했는데
음.
아, 그래요?
그 탄핵 국면에 갔더니 뭐 그걸 막 어떤 방송사에서 육 분짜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훌륭한 저널리스트도 있었다.
아.
어?
<laughs> 어, 미리 최태민과
그래서 제가 제가 항의 전화를 했죠. 그렇게 그 훌륭한 저널리스트 하지 말고 김영광이라고 좀 써줬으면 좀 빛이 났을 텐데 왜
그,
아,
이 하필
어,
이름도 알, 아, 이름.
이름은 이름은 빼고 하냐? 어?
그게 본인이 그때 조선일보하고 관련이 있어서 그러지 않았을까요?
뭐, 음, 음, 모르겠어요.
본인을 생각해줘서.
그러니까 우리가 진실을 얘기할 땐 조심해야 된다.
네.
음,
그렇죠. 그 위에 본인이 마치 고초를 겪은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잘 나갔어요. 정부 특임장관실, 특임실장.
음,
그 특임장관이 주호영 지금 원내대표라고 내가 굳이 이야기도 안 하겠어.
엠비
네,
그 다음에
출국했어요.
음,
청와대 정무비서관, 그때 정무수석이 지금 정진석 대표, 아,
정진석.
음,
위원장. 그러니까 이분은 잘 나가는 분들 하고 옆에 주로 놀지 <laughs> 내하고는 안 놀았다는 거 여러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국회의장 비서실장, 그 다음 국회 운영위원장 비서실장, 국회 부의장 비서실장까지 하고 잘 나갈 때는 안 나오는데 지금 이제 백수가 되고 나서 이렇게 이제 다시 옛날 친구를 찾아서 온 방송이 오늘 방송이에요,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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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온 게 아니라 김건희 주연 배역의 내용을 생각할 필요가 있으실 건가요?
음,
라고 하는 이 사연, 이 사연을 듣자마자 갑자기 부르르 해가지고, 아니 지금 김건희 여사를 가지고 왜 이 지랄들이냐 라는 지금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나왔다며요.
음, 음, 음,
아, 그러면 우리 에이아이 한번 읽어봐 주세요.
박사님, 요즘 김건희 여사를 보면서 이분은 배우가 꿈이셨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태원 참사일로 뒤숭숭한 국내를 떠나서 윤통은 동남아 순방하러 가셨어요. 그들은 국내를 떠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외교로 정세 전환을 꾀해볼 요량이었을까요? 이해찬 전 총리는 윤통께서 마음을 바꿔야 한다고 하시던데요. 지지율 신경을 안 쓰니 시원시원하긴 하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아니, 이태원 참사일로 뒤숭숭숭한 국내를 떠나 윤통은 동남아 순방을 하러 갔다니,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사연이에요. 지금 국익을 위해 가지고, 국익을 위해 가지고 그 힘든 불철주야.
불철주야. 예.
아니, 나이가 육십이 넘으면 아무리 전용기라도 타고 다니는 거 그거 되게 힘들어요.
음, 음.
음,
박사님께서 김건희 여사를 주제로 뭐 이번 주 하신다 그래서 나와 너는 왔던 게, 아니, 왜 이렇게 그 김건희 여사를 미워할까?
네.
사람들의 그 심리의 저변 그런 걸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왔어요.
그렇죠. 아, 아니, 야당에서는 김건희 여사가 바이든하고 딱 손을 잡아가지고 저렇게 다정스러운, 저거는 어떤 심리로 저렇게 한지 아세요?
음, 음, 음. 친근감 아닌가요?
근데 왜 김건희 여사가 지금까지 해외 순방하면서 외국 정상한테 친근감을 표시하려고 노력한 거, 그런 예, 사례 있었어요?
음, 음, 음.
없었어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그 김정숙 여사 팔짱을 이렇게 끼고서 저 한, 네, 네, 네.
네. 아니, 김건희 여사가 이전에 그 상관없이 김건희 여사가 지금 이전에 뉴욕도 가고
음,
음.
저기 바르셀로나도 가고 나토 뭐 어쩌고 갔는데 거기서 외국 정상 탁 만나가지고 이렇게 팔짱 끼면서 이런 사진 찍은 거 봤어요?
음. 옆에 누구 찍으셨나요?
저거는 김건희 여사가 아니고
박원순 시장이에요?
어,
저, 저 사진 찍었으니까, 아니 김건희 여사가 어디, 네.
음. 그 이해를 하자면, 이해를 하자면 우리나라에서는 그 바이든 대통령이 뭐 팔순 넘으신 분이고 나이도 많으시고 뭐 아버지 뻘 되시는 분이니까 뭐 친근감의 표시 뭐 아니겠습니까?
네. 아, 당연하죠.
네, 네.
그런데 그거를 떠나서 저기 박원순 씨하고 이렇게 표현했을 때 저게 뭐 성추행이냐 뭐 이런 식으로 나- 논란이 됐는데, 이번에 어 김건희 여사가 저렇게 친근감으로 바이든 대통령하고 저렇게 팔짱 낀 걸 가지고 저거 남자 후리려고 하는 여자의 이 기분 그게 나온 게 아니냐 이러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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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laughs> 저, 저도 이제 그 댓글 보고 좀 심각하다는 얘기 들었는데, 전 이 얘기, 우리 저 황 교수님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문명화된 나라에서, 선진국에서 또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대통령의 뭐 사생활도 아니고, 대통령 부인 될 사람의, 영부인 될 사람의 처녀 시절 사생활이 문제가 된 나라가 있습니까?
아, 그거를 내한테 묻지 말아요.
<laughs> 아니, 그러면 줄리 뭐 이런 이야기들 가지고 저 굉장히 고생을 하셨을 것 같은데, 어, 네,
지금. 아니, 그리고 그거를 언론에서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보도를 한 것도 난 참 재밌어요.
음, 음,
지금 국민들이 대통령이 대통령 역할을 잘할 만한 것인가 아닌가를 그거를 가지고 이슈화 시켜서 보도를 해도 뭐 진짜 관심을 둘뚱말뚱한데, 대통령 마누라가 될 사람, 그것도 뭐 나이가 뭐 오 년 전, 십 년 전, 결혼하기 전, 결혼하기 전이면 지, 이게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
음, 음, 그, 음,
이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그 사람이 어린 시절에 뭐 어떤 고난을 극복하고 어떤 과거에 그게 있다더라도 뭐 여자 팔자 남편 잘 만나가지고 바뀔 수도 있고, 또 누구 팔자 친구 잘 만나가지고 인생 꼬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그게 그 사람이 자기가 현재 하고 있는 역할을 잘할 거냐 못할 거냐를 그걸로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 자체는, 예.
음, 음, 음. 상관없는 일이죠.
얼마나 미친 짓을.
그 클린, 클린턴 대통령이 그 뭐, 뭐, 르윈스키 스캔들로 잘 알려져 있지만은 그 미국에서는 그래도 클린턴 그러면 New Economy 십 년 호황, 어, 의 주인공이고, 제가 그때 그 힐러리 클린턴의 전기를 미국에 그때 뭐 클린턴도 유명했지만 힐러리 클린턴도 유명하고 그 힐러리 클린턴 전기를 읽었는데 음메 그 힐러리 클린턴이 대학 다닐 때
예. 그럼요. 아, 이, 그 놓은 거 유명 있잖아요.
도-, 동거하고 뭐 사귀었던 그 남자까지
Buy one, get one free.
<laughs>
그거, 그거 알죠?
그 남자가 그 클-, 힐러리 클린턴과의 뜨거운 사랑을 그 자서전, 자서전 아니지, 전기 작가한테 쫙 돈, 돈도 받았습니다.
줘가지고 돈 받고 팔기도 했어요.
나쁜 놈이네. 아니, 근데, 근데 그 친구가 그 유명한 거 아닙니까?
아니, 당연히 돈을 받아야지, 이 사람이.
저 클린턴하고 부인하고 주유소 이렇게 타고 가는데 그 아칸소에서 그 힐러리가 아, 저 옛날 내 친구다 그랬더니 클린턴이 그랬더니 아, 당신이 말이야 저놈 만났으면 주유소 저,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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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안주인 됐을 텐데 날 만나가지고 대통령 부인 됐다니까 힐러리 그랬더니 거야. 제가 나하고 결혼했으면 제가 대통령이 됐을 텐데. 근데 그렇게 뭐 하고 하는데 클린턴 뭐 그 힐러리한 힐러리 대통령 출마됐는데 <clears throat> 음,
그게 바로 buy one, get one free. 그거를 선거할 때 그 주된 메시지로 이 클린턴 캠프에서 이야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근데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저, 저 대통령이 미우면 미운 건데 저 김건희 여사를 저렇게 미워하면서 너 왜 대통령 나가는데 따라가냐고 뭐 시비를 걸더라 민주당에서는.
아니, 그런데
음, 그럼 같이 살지 말라는 얘기인데 그거는.
그거는 민주당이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이 후보로 나왔을 때 또 지금 여당이 이 누구 장인이 빨갱이였다 그렇게 공격을 하면서 했을 노무현 후보 어떻게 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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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내가 지금 대통령 되고 마누라랑 이혼하라는 말입니까? 딱 하면서 국면 전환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김용이 이야기하는 그거를 내 마누라가 뭐 술집 여자였다고 지금 하시는 분들 그럴 것 같으면 나를 이 검찰총장으로 시키고 또 하신 분 그분한테 가서 여쭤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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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혹시 검찰총장 시킬 때 결격 사유로 고려를 하셨는지 이렇게까지 당당하게 이야기를.
이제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라는 얘기인데 저는 이런 저 우리 저 심리학 저 우리 저 대가이신 황 교수님한테 질문하고 싶으면 그럼 그렇게 얘기하면 그 미워하는 윤석열을 미워하고 김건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마음이 바뀔까요?
예. 안 바뀌죠. 안 바뀌죠.
<laughs>
나만 열심히 일하는 것 같은데 세상은 내 유능함을 몰라보네요. 일 잘하는 당신, 인생도 효율적으로 살고 싶다면 성격별 인생 활용법을 알려주는 WPI 검사를 해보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뭔가 매일 불안하고 나도 알 수 없는 내 마음. 엠알아이 찍듯이 내 마음을 볼 수 있다면 좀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내 마음을 알려줄 마음의 엠알아이 검사, WPI 검사를 해보세요. 매사에 불안하고 쉽게 상처받고 걱정 많은 나를 위해 마음을 알려주고 치유해주는 WPI 검사를 해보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윤석열을 미워하고 김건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마음이 바뀔까요?
안 바뀌죠. 안 바뀌죠.
<laughs> 어.
그러니까 나는 그걸 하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음,
그거에 대해서 어차피 꼬투리 잡아가지고 저 자식 죽여야 된다라고 하는 정치판에서는 그것이 에센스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질적인 문제에 가서 싸워야 되는데 이 그 중요한 문제들에서 안 싸우니까 자꾸 그 저 찌개다시 같은 것들을 젓가락에 자꾸 하고 그게 이제 화제가 된다 이 말이지 지금.
그래서 그렇죠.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사실 이번에 저 순방에서 우리 김 여사가 바이든하고 이렇게 탁 손을 잡은 거를 아까 뭐라고 친밀감을 표시?
어. 음, 음, 네,
뭐가 아니 바이든 대통령하고 김건희 여사가 무슨 친밀감을 표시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지금 얼마나 중요한 외교적인 행위를 아주 사소한 친밀감으로 지금 김용이 이 폄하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울분이 생겨.
네, 음,
아니 지금 지금 국민의힘이든 이쪽에서 어떤 패착을 이미 했냐면 뭐 바이든한테 내가 뭐 어쨌든 뭐든 바이든하고 만났을 때 바이든을 약간 좀 웃기는 멘트를 했다라고 논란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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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바이든 대통령이 그걸 알까요 모를까요?
아, 당연히 알지. 귀신인데.
뭘 귀신이에요. 그래도 자기가 아니 바이, 바이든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 뭐 바이든 뭐? 어, 네, 네, 어, 어,
무슨 면이라는 게 아주 라면도 아니고 뭐 그거 가지고 논란이 있었잖아요. 미국 백악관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이런 방구 언급도 안 했어요.
네, 음,
그런데 인, 인간은 인지상정으로 아니 저 대한민국 대통령 웃기네.
음, 음,
지가 내하고 조금 쇼하듯이 제스한 거 그거는 정치인으로서 너무나 당연하거든요.
음, 음,
음,
그걸 가지고 저 나라에서는 진짜 코미디다.
음, 음.
그렇지만은 참 웃기는 나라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걸
음,
그 바이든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 시절에 그 누가 이제 질문을 하는데 뉴욕 타임즈 기자가 질문하니까 마이크 꺼졌는 줄 알고 그러더라고.
가지고 네.
아이, son of a bitch라고. 어, 그랬더니 그거는 이제 우리 언론에 나왔는데 그 뒤에 제가 찾아봤더니 옆에 있었던 저 참모가 한 게 더 재밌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네.
바이든 대통령 후보가 아이 개자식이네. 그랬더니 옆에 네, 국가대표급입니다. 딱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거는 모든 이 서양의 영국의 그 처칠이 야, 당신 거는 왜 그렇게 커요?
어, 음,
그럼 어, 또 이것도 국유화하려고요?
음,
라고 하면서 노동당 그거 하고 이야기를 했던 그 유명 이런 것들은 뭐 그게 조크가 됐던 유머가 됐던 정치인들이 그때그때마다 본인이 어떤 대인배라는 걸 보여주는 거 아주 대표적이거든요.
음, 음. 아니 뭐 그 그걸 뭐 바이든 대통령이 뭐 마음에 새길 만한 일인가요?
아, 그러게, 그러게.
어, 음,
마음에 새길 만한 일은 결코 아닌데, 그런데 나는 심리, 심리학자고 심리 상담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음, 네,
그렇지만은, 그래도 기분이 나쁘지. 그걸 결코 표현을 하질 않더라도.
음, 아, 기분 잘 웃고 계신데 뭐.
바로 이거예요, 이게.
어.
내가 기분이 나쁘다는 걸 결코 보이질 않았는데, 이분의 이 자리를 만났는데, 어, 윤석열 대통령 부인이 와가지고, 어, 우리 바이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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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딱 했을 때, 본인이 기분이 어떻게 했어요? 아무리 팔순 먹은
음,
음, 음,
노친네라도,
음,
음, 음.
아니, 그 대통령 부인이 와서, 그것도 뭐 못생긴 사람도 아니야.
음,
어이, 잘생긴 부인이 와가지고 팔짱까지 탁 끼면서 친밀감을 봤을 때, 그래, 그러니까요.
음. 잘한 거네요, 그러면. 잘한 거네. 어,
아,
내가
어, 어.
큰 내조.
네 마누라 봐서라도 내가 없었던 걸로 할게.
음, 음,
딱 저렇게 딱 팔짱 끼면서 본인 딱 이러고 있는 거죠.
아,
이걸로 진정한 국익을 달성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엄청난 내조를 한 거네요.
알겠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이 바이든의 팔짱을 끼고 미국 스타일로 사진을 찍었다고 과거 어쩌고 저쩌고 말이 나왔던 상황에서 이렇게 행동할 수 있다니 정말 과감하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는 이 사, 사연 보내주신 분이 아이고 제가 옛날 젊었을 때 하던 버릇 나왔네.
음, 음. 아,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죠?
네, 그런 의미로 지금 이 사연을 보낸 거예요.
음. 아니, 황 교수님 생각이 저런 건 아니죠?
지금 나는 사연을 보낸 사람의 마음을 읽어주는 거고, 내가 지금 김영은 단순히 이걸 친밀감의 표현이다라고 하는 거를 무슨 소리냐?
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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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름대로 김 여사 나름대로 이전에 뉴욕에서 있었던 그 해프닝에 대해서 가장 국익을 위해서
그렇죠. 음, 음,
음.
거의 논개의 심정으로 이 잡고 남강에 떨어진 게 아니라 지금 이 정상회담에서 이 포즈를 취했다.
음, 음. 그러니까요.
이 정도로 받아들이면
아니요, 저- 황 교수님이 저 얘기에 대해서 딱 정곡을 찌르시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 김건희 여사가 대선 때부터 공격의 대상이 됐다는 게 우리 대선이라는 게 이제 정파 간에 갈려가지고 뭐 죽기 살기 싸움인데 엉뚱하게 옆에 있는 여성분을 막 겨냥하고 했다는 점에서 좀 저 김건희 여사는 억울한 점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아니, 그, 그 김건희 여사는 억울하다기보다는 그냥 본인이 남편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치료해야 하는 아픔이다 정도로 하지, 뭐 그걸 억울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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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삶의 문제와 마음의 아픔을 해결하고 싶다면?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심소.
무엇이 문제인지 모른다면 어떤 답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하고 괴로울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후죽순 상담센터와 정신과가 생겨났지만 막상 어떤 서비스를 받아야 할지, 내 문제를 믿고 맡길 전문가는 누구인지 혼란스럽기만 하다고요? 위로나 공감을 넘어 개인의 마음을 정확히 읽어주고 삶을 변화시킬 전략도 같이 찾아주는 전문가, 전문 서비스에 대해 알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이런 상황이라면 차라리 내가 직접 나의 마음을 알아보면서 나의 삶의 문제나 마음의 아픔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찾고 싶진 않을까요? 나의 문제도 파악하여 해결하고 또 다른 사람의 삶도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면 현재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이런 상상과 기대, WPI 초급 워크샵을 통해 구체화하실 수 있습니다. 삶의 변화는 특정 유형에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내 특성, 내 마음을 읽을 수 있을 때 시작됩니다. 한 사람의 성격과 마음을 정확히 찍어 나타내어 마음의 엠알아이로 비유되는 WPI 검사는 한국인의 마음에 대한 연구를 통해 개발해낸 성격 및 라이프스타일 진단 방법입니다. 셜록 황이란 닉네임으로 유명한 대한민국 대표 심리학자, 한국인의 심리를 연구한 황상민 박사님의 직강으로 WPI 검사 결과를 해석하는 방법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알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주는 WPI 상담가로 발전할 수 있는 시간.
당신이 상상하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 이제 WPI 초급과정 워크샵에 참여함으로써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 시대에 새롭게 바뀌어진 WPI 초급과정. 온라인 원격 교육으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하세요. WPI 초급과정 워크샵. 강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오전에 WPI 상담 코칭 과정 소개, 인간의 성격과 WPI 성격 구조에 대한 이해. 오후에는 멘토와 함께하는 조별 토론과 WPI상의 다섯 가지 자기평가 유형에 대한 이해. 그리고 황 박사님께서 직접 참가자들의 프로파일을 해석해 주시고 내 사연에 대한 일 대일 원포인트 레슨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황심소 구독, 좋아요.